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23년 되는 국산 storage 기업인 글루시스에서 storage 기술 관련 연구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김태훈 연구원입니다. 회사에서는 주로 storage 이중화 아키텍처 설계와 시스템 개발 업무를 맡고 있고, 학교에서는 가상화와 storage 관련 주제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주제는 open infra와 storage라는 키워드에 맞춰서 글루시스에서 NAS 이중화 제품을 만들면서 고민했던 부분과 설계 및 개발 내용, 그리고 도전하고 있는 과제들을 담은 내용입니다. 발표 순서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먼저 이중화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고가용성이라는 단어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HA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습니다. 고가용성을 뜻하는 HA는 시스템이 지속적으로 정상 작동하는 능력을 뜻하며 서비스를 중단 없이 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의 안정성을 말합니다. 이를 서비스 품질 수준으로 표현하면 99% 또는 99.9% 등으로 이야기합니다. 고가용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단일 장애 지점을 제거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이 단일 장애 지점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인프라 구성 요소를 이중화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면 인프라에서 이중화는 어떤 의미일까요? 인프라 이중화는 구축된 인프라의 모든 요소들을 이중화하여 장애 발생 시 서비스 중단 없이 신속하게 이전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네트워크 스위치부터 방화벽, 전기 발전 장치, UPS, 심지어 multi-tap과 서버에 연결된 전원 케이블까지 모든 요소를 이중화로 구성해야 합니다. 여기서 단 하나라도 이중화로 구성되지 않는다면 해당 지점에 장애가 발생할 경우 시스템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 하나의 장애 지점을 단일 장애 지점이라고 부르고, 이런 단일 장애 지점을 줄일수록 고가용성의 품질은 높아질 것입니다. 이중화 구성은 크게 active active와 active standby로 구분됩니다. Active active는 HA 클러스터로 연결된 모든 서버가 active 서버로 동작하는 환경입니다. 흔히 부하 분산 모드로 불리기도 합니다. Active active 구성의 장점은 모든 노드가 활성화되어 자원 활용을 극대화하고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지만, 노드 간 데이터 동기화와 일관성 유지로 시스템 복잡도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Active standby 구성은 HA 클러스터로 연결된 다중 서버 환경에서 단 한 대의 서버는 active 상태로 동작하고 나머지 서버들은 대기 상태로 동작합니다. 이때 active 서버에서 장애가 발생한다면 HA 클러스터는 standby 서버 중에 점수가 가장 높은 서버에 서비스를 이관합니다. Active standby는 active active 대비 상대적으로 구성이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비활성화 상태의 시스템 resource가 낭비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Storage 이중화 기술은 리눅스 분야에서 HA 표준으로 자리 잡은 Pacemaker를 사용합니다. Pacemaker는 Red Hat과 SUSE 등 enterprise 리눅스를 배포하는 기업의 기술 문서로 제공될 만큼 강력하고 안정성을 인정받는 오픈소스 기반의 클러스터 이중화 framework입니다. Pacemaker의 주요 기능은 크게 resource 관리, 장애 감지 및 복구, load balancing과 자동 확장, 그리고 정책 제어가 있습니다. 이 중 핵심은 resource 관리인데 resource는 clustering된 시스템에서 장애가 발생할 수 있는 자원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장애 지점을 관리하는 resource agent를 통해서 Pacemaker는 resource의 동작을 제어하고 상태를 모니터링합니다. Pacemaker는 이미 검증된 수많은 resource agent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리눅스 기반의 다양한 환경에서 이중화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Pacemaker도 OpenStack과 같이 이제 OpenStack과 이제 Kubernetes 등 여타 다른 시스템 아키텍처와 마찬가지로 내부적으로는 역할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다만 해당 내용을 설명하기에는 이제 시간이 부족하기에 참고되실 수 있도록 링크를 남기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본 그림은 Pacemaker로 HA clustering을 설정했을 때 구성할 수 있는 예시를 설명하는 다이어그램입니다. 좌측은 active standby를 이야기하며 우측은 active active를 보여줍니다. 노드 간의 통신은 이 Corosync, 메시지 방식인 Corosync를 통해 수행되고 Pacemaker는 이제 상위 resource agent와 이 클러스터의 정책 동기화 등의 작업을 수행합니다. 보다 자세한 설명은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이전 장과 마찬가지로 아래 링크를 표기했으니 이제 참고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storage, 그 중에서 저희가 개발해서 제공하고 있는 NAS의 이중화 구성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NAS 이중화 구성에서 디스크를 clustering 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데이터 동기화 방식입니다. 데이터 동기화 방식은 별도의 storage 없이 데이터 디스크가 포함된 일체형 NAS에 적용되는 방식으로 NAS 간의 데이터 동기화를 위해서는 별도의 데이터 복제 기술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별도의 block storage를 공유하는 환경에서 사용되는 디스크 공유 방식입니다. 이때 NAS는 별도의 디스크를 가지고 있지 않고 보통 SAN이나 뭐 DAS를 이제 Fibre Channel을 통해 NAS와 연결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통상적으로는 이제 NAS 게이트웨이라고도 불립니다. 이러한 디스크 공유 방식은 NAS와 데이터 저장 공간이 물리적으로 분리되기 때문에 NAS를 확장하거나 교체하더라도 원본 데이터는 이제 SAN storage에 남아 저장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처럼 데이터가 저장되는 위치에 따라서 이중화 방법을 선택해야 하고 NAS 특성상 데이터 저장뿐만 아니라 공유 서비스와 사용자 인증 그리고 네트워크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그럼 앞서 설명드린 NAS 이중화 방식을 이제 Pacemaker로 실제 설계한 사례를 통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데이터 동기화 방식인 일체형 NAS의 이중화 사례입니다. 이 구성은 이제 VDI를 운영하고 있는 그 판교에 위치한 한 공기업에 구축된 케이스인데요. 고객은 가상머신의 OS 이미지를 저장하고 윈도우 파일 공유 서비스도 함께 사용하기 위해 NAS를 도입했고, 저희는 이러한 요구사항을 고려해서 이제 고성능 저지연 NAS를 목표로 이중화 아키텍처를 설계했습니다. 먼저 all flash array를 RAID 1, 0으로 구성하고 고성능을 위해 NAS 간 통신은 이 InfiniBand로 연결해서 데이터 복제 환경을 구성했습니다. VDI 특성상 이제 블록 단위의 입출력 요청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환경이기 때문에 이게 파일 시스템 레벨이 아닌 블록 레벨의 실시간 디스크 복제 기술인 DRBD를 사용했습니다. 처음에는 Gluster를 사용해가지고 이제 해봤었는데 윈도우 VM이 떠 있는 상태에서 failover를 할 때 이제 blue screen이 이제 간혹 뜨더라고요. 그게 이제 파일 시스템 단위의 복제를 하기 때문에 OS에서 이제 작은 블록 단위의 요청을 이제 failover를 이제 동기화를 못 시켜서 발생하는 문제인데, 그런 문제를 이제 디스크 복제 기술인 블록 단위의 디스크 복제 기술인 DRBD를 활용해서 해결했습니다. 여기 오른쪽 구조도에서 이제 보이는 이 안의 내용들이 이제 실제 저희가 사용한 Pacemaker의 resource agent입니다. 이어서 설명한 이제 다른 resource 이중화 구조에서도 이제 안의 내용들이 resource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SAN storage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NAS 게이트웨이의 이중화 방식입니다. 해당 고객사는 이제 모바일 VOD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제 미디어 서비스 업체입니다. 영상 파일은 다수의 이기종 SAN storage에 저장하고 수십 대의 미디어 스트리밍 서버를 통해 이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SAN은 이제 전용 네트워크인 이제 FC를 사용하는데 그 많은 서버에 이 FC 카드를 설치하기에 이제 비용 부담이 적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 NAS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NAS 게이트웨이를 도입을 결정하게 됩니다. NAS 게이트웨이 역시 이제 Pacemaker를 이제 활용해 이중화 설계를 진행했습니다. 우측 구성도의 resource를 이제 layer로 구분해서 설명드리면 middle layer는 일체형 NAS와 유사한 형태로 구성했습니다. 다만 이제 고객 특성상 이제 upper layer와 이제 lower layer는 구성이 조금 변경됐는데, upper layer의 경우 이제 고객사는 NFS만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Samba와 이제 AD 연동 resource는 제거가 됐고, 이제 lower layer 경우에도 NAS 게이트웨이는 이제 디스크 array가 없기 때문에 NAS 노드 간 데이터 복제를 수행하는 DRBD resource는 제외됐고, 그 대신 가장 하단에 이렇게 SAN과 연결, SAN storage 연결을 위해 FC 포트를 관리하는 resource가 이제 추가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일체형 NAS나 이제 게이트웨이 이중화 모두 단일 장비에서 컨트롤러가 하나인 케이스였습니다. 지금부터는 dual controller 기반의 NAS 이중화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Dual controller는 이제 단일 storage 장비에 backplane이 하나, 메인보드가 두 개인 하드웨어 장비를 말합니다. 메인보드가 두 개이기에 운영체제 역시 뭐 당연히 두 개가 설치되고요. 두 운영체제에서 이 backplane에 연결된 디스크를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스크 일체형 타입이긴 하지만 이 컨트롤러가 두 개이다 보니 데이터 동기화 방식에서 발생할 수 있는 split brain 위험을 원천 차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별도의 SAN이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게이트웨이 이중화 모델에 FC 포트를 관리하는 resource agent가 이제 필요 없고, 하나의 장비에서 디스크를 공유하기 때문에 이제 일체형 이중화 모델에서 사용한 DRBD resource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어서 이제 dual controller 기반의 이제 NAS의 이중화 아키텍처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첫째로 이제 솔루션 관리를 위한 resource와 파일 서비스를 위한 resource 모두 Pacemaker로 관리합니다. 솔루션 관리는 이게 active standby로 컨트롤러 A, 컨트롤러 B 둘 중 한 곳에서 동작하고, 이 파일 서비스는 기본적으로 active active로 구성돼서 두 컨트롤러에서 동시에 서비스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파일 서비스도 active standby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둘째로 resource 간 연관성을 최소화하고 active active의 복잡도를 낮춰 부분 failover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어떤 얘기냐면 예를 들어 컨트롤러 A에서 이 upper layer에서 resource에 이제 문제가 발생했다면 기존 방식의 경우에는 컨트롤러 A에 있는 resource가 이제 전부 다 컨트롤 B로 넘어가는 구조였습니다. 근데 이제 현재 구조에서는 upper layer의 이제 resource만 failover 되기 때문에 신속하게 장애를 복구할 수 있습니다. 이는 active standby 그룹도 마찬가지입니다. Active active layer의 일부에서 문제가 생기더라도 active standby 그룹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이제 시스템 유연성 역시 향상되었습니다. 만약에 이제 Ceph에 대한 요구 사항이 있다면 이제 middle layer resource를 이제 Ceph으로 교체를 해도 되고, SAN storage와의 연결이 필요하다면 low layer에 이제 FC 포트를 관리하는 resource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Pacemaker를 활용한 세 개의 storage 이중화 설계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디스크 동기화 방식의 NAS 이중화였고, 두 번째는 디스크 공유 방식의 NAS 이중화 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dual control 기반의 storage 이중화 아키텍처는 자사에서 곧 출시 예정인 HPC scale-out NAS인 엑사스토어의 전신입니다.
엑사스토어는 AI machine learning workload를 위한 고성능 고집적 storage를 목표로 합니다. 특히 최상위 라인업은 all flash로 구성되어 있는데 SAS SSD나 NVMe SSD와 같은 이제 all flash 환경에서 최고의 성능을 발휘해야 됩니다. 그러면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는 그 기준은 무엇일까요? 가장 단순하게는 장착된 SSD의 개수에 비례해서 성능이 얼만큼 증가하냐일 겁니다. 예를 들어 최대 4GB per second 성능을 가진 SSD를 10개로 구성한다면 storage의 이론적 성능은 40GB per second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CPU 부하 또는 메인보드와 backplane 사이의 bottleneck 그리고 소프트웨어 bottleneck 등 여러 이유로 5분의 1, 많게는 10분의 1까지 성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 중 가장 대표적인 이슈로 RAID가 있습니다. RAID는 매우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storage 기술인데 문제는 이 RAID를 SSD와 결합했을 때 이상적인 수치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RAID 시스템에 이제 SSD를 연결했을 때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왼쪽 그림은 하드웨어 RAID 구조입니다. 이 경우 RAID 연산과 I/O 처리를 담당하는 전용의 하드웨어 컨트롤러가 존재하고 디스크와 RAID 컨트롤러는 물리적인 선을 통해 연결되고 호스트는 RAID 컨트롤러를 통해서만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예, 문제는 이 디스크 성능들이 점차 향상되면서 이 RAID 컨트롤러와 CPU 사이에 이제 연결된 이 CPU 버스에서 bottleneck이 발생하게 됩니다. 오른쪽 그림은 이제 소프트웨어 RAID 구조입니다. 소프트웨어 RAID는 RAID 컨트롤러를 배제하고 호스트의 CPU에 직접 연결됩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RAID 컨트롤러와 CPU 사이에 이제 bottleneck 문제는 해결됐는데 그런데 parity 연산과 I/O 처리를 모두 이 CPU에서 처리하다 보니 CPU 부하로 인해 SSD의 최대 성능을 사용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보시는 제품은 이제 전 세션에서 설명 주신 그레이드의 SupremeRAID로 NVMe와 NVMe over Fabric을 위한 고성능 RAID 컨트롤러입니다. GPU 기반의 PCI RAID 카드로 내장된 GPU가 CPU를 대신해 parity 연산을 수행하여 CPU의 부하를 최소화합니다. 최상위 모델 기준으로 단일 카드로 최대 1900만 IOPS와 220GB per second의 대역폭을 지원합니다. 기본적으로 SupremeRAID는 소프트웨어 RAID와 동일한 구조로 이렇게 CPU와 직접 연결됩니다. 따라서 하드웨어 RAID 구조에서 발생하는 bottleneck 문제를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 읽기의 경우 이제 CPU가 수행됐던 읽기의 경우 여기 GPU를 거치지 않고 디스크에 직접 이렇게 접근하기 때문에 최대 220GB per second의 성능을 보여줄 수 있었고, 쓰기의 경우 이제 CPU가 처리했던 parity 연산을 이 GPU에서 처리하기 때문에 CPU 부하가 감소되고 GPU의 이제 병렬 계산 능력을 통해 parity 연산이 가속화돼서 디스크의 최대 성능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보이는 자료는 GRAID의 SupremeRAID와 인텔의 VROC, LSI의 MegaRAID 제품을 비교한 자료입니다. SupremeRAID는 이제 하드웨어와 RAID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기존 RAID 대비 전반적으로 이제 높은 성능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 RAID는 이제 앞서 설명한 물리적 구조 때문에 많은 수의 디스크를 사용하더라도 최대 성능의 한계가 존재합니다. 소프트웨어 RAID의 경우에도 이제 물리적 구조는 해결했지만 RAID 처리 과정에서 CPU를 사용하는 만큼 상대적으로 이제 성능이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공개된 테스트 자료를 분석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직접 환경을 구성해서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SupremeRAID는 NVMe를 타겟으로 한 RAID 컨트롤러인데 아직 시장에서는 SAS SSD를 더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SupremeRAID가 SAS 환경에서도 하드웨어 RAID와 비교했을 때 과연 우위가 있을지 궁금해졌습니다. 테스트는 PCI Gen 3 환경에서 SAS SSD 12개로 구성해서 진행했습니다. 1차로 이제 일반적인 하드웨어 RAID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하고 다음으로 동일한 구성의 SupremeRAID만 추가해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테스트에서는 SupremeRAID를 사용하더라도 최대 대역폭은 하드웨어 RAID에 제한된다는 점을 고려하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테스트는 RAID 5, 6, 10 구조에서 sequential read write와 random read write를 진행하여 하드웨어 RAID와 SupremeRAID의 성능을 직접 비교했습니다. 왼쪽 그래프는 sequential read write 성능입니다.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이 보라색이 하드웨어 RAID 컨트롤러이고요. 하드웨어 RAID 성능이고요. 파란색이 SupremeRAID입니다. 먼저 sequential read를 보시면 이제 모든 RAID 구성에 따라서 이제 큰 차이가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용한 SSD 스펙상 순차 읽기 성능은 약 2GB per second입니다. 이게 12개가 연결되어 있으면 RAID 5 기준으로 한 이론상 20GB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데 성능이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하드웨어 RAID의 병목 현상입니다. SupremeRAID에서도 성능이 높지 않은 이유는 앞서 설명했듯이 이번 테스트 구성이 하드웨어 RAID를 통해 SAS에 전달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sequential write입니다. 여기서 parity 연산을 사용하는 RAID 5와 6에서 성능 차이가 발생합니다. 대략 4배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드웨어 RAID의 parity 처리 성능보다 GPU가 처리하는 연산 속도가 더 빠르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오른쪽 그래프는 random read write 성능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오른쪽 그래프는 random read write 성능입니다. 모든 구성에서 SupremeRAID가 최대 4배에서 5배 정도 더 높은 성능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Random read write 테스트는 대부분 작은 크기의 I/O 요청이 많은데 이 I/O가 RAID에 도착하면 RAID는 데이터가 위치한 SSD를 검색하고 해당 SSD에 I/O를 전달하는 과정을 수행합니다. 이 부분에서 소프트웨어 RAID가 하드웨어 RAID보다 더 우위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SupremeRAID 또한 이제 RAID 기술이 소프트웨어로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I/O 요청을 다수의 CPU에서 병렬로 처리해서 더 높은 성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작은 단위의 입출력 요청은 소프트웨어 RAID 구조를 갖는 SupremeRAID가 앞서다는 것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대역폭이 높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Gen4 환경에서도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시간 관계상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겠지만 이제 전반적인 그래프 양상은 뭐 Gen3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별도로 배포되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해보면 SupremeRAID는 NVMe뿐만 아니라 SAS, SATA 환경에서도 RAID 가속기 형태로 충분히 활용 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NVMe SSD로 돌아가서 이제 SupremeRAID와 소프트웨어 RAID의 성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해당 자료는 GRAID 측에서 백서로 발간한 자료를 정리한 내용입니다. 디테일한 테스트 구성은 페이지 하단의 내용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좌측 상단의 그래프를 보시면 더 진한 파란색이 SupremeRAID인데요. Sequential read에서는 최대 1.6배, sequential write에서는 4.8배 정도 성능이 향상되었고 좌측 하단의 random read에서는 최대 9배, random write에서는 최대 8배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성능도 성능인데 우리가 여기서 CPU 사용률에 현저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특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CPU 사용률이 감소한다는 것은 파일을 공유하는 NAS 입장에서 파일 서비스에 사용할 수 있는 CPU 성능이 확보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SupremeRAID는 parity 연산과 같은 무거운 작업들을 GPU에서 처리하기 때문에 낮은 CPU 사용률로도 더 높은 storage 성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OCD를 준비하면서 내부적으로 정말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현재 개발 중인 자사 제품에 사용하는 이제 소프트웨어 RAID 기술과 직접 비교해봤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ExaStor 제품은 내부적으로 리눅스 ZFS를 사용하여 storage 기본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ZFS는 파일 시스템에서 제공하는 기능 외에도 이 중복 제거나 압축, RAID, 캐시 등 다양한 storage 기술들도 함께 사용합니다.
그러면 SupremeRAID를 자사 제품에 적용했을 때 어느 정도 성능이 향상이 되는 어느 정도의 성능 향상이 있는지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RAID 5를 기준으로 ZFS와 SupremeRAID의 성능을 비교해봤습니다. 테스트 환경은 NVMe SSD 24개를 사용해서 구성했습니다. NVMe가 메인보드에 직접 연결되기 때문에 하드웨어 RAID 병목은 없지만 해당 메인보드에서 NVMe에 전송할 수 있는 최대 대역폭은 약 12GB per second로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최대 성능을 보기보다는 ZFS와 SupremeRAID의 순수 성능을 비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좌측 상단에 이제 read writer를 이제 비교해 보시면 sequential read의 이제 녹색 sequential read의 경우 이제 녹색의 ZFS가 SupremeRAID 대비 약 2배 정도 성능 이점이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Sequential write의 경우에는 ZFS가 뭐 높지만 SupremeRAID 또한 비슷한 성능을 보입니다. 다음으로 이 좌측 하단에 random read write를 비교해 보면 random read의 경우 이제 파란색의 SupremeRAID가 ZFS 대비 최소 50배 이상 빠른 것을 확인되며 random write의 경우에도 SupremeRAID가 최소 12배 이상 빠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화면 우측에서 CPU와 메모리 사용률도 같이 비교해 보겠습니다. ZFS는 이제 메모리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파일 시스템이기 때문에 메모리 사용률이 이 SupremeRAID 대비 한 50% 정도 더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테스트를 수행하면서 이제 디스크 상태를 모니터링 해봤는데 유독 요 ZFS의 sequential read에서만 이 I/O 요청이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아마 메모리가 그 역할을 대신하고 그 결과 해당 성능이 메인보드의 대역폭을 넘는 25GB per second 이상 나올 수 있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번 테스트를 정리해보면 sequential read에서는 이제 ZFS가 빠른 부분이 있지만 그만큼 자원 사용률 또한 높다는 것을 알 수 있고 random read write에서는 이제 SupremeRAID가 자원 사용률이 낮으며 훨씬 더 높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엑사스토어는 ZFS와 더불어 이제 병렬 파일 시스템인 Lustre 사용하기 때문에 Lustre 파일 시스템 환경에서 ZFS를 사용했을 때와 SupremeRAID를 사용했을 때 성능을 비교해봤습니다. 시간 관계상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앞서 테스트한 local 파일 시스템의 성능 결과와 전반적으로 유사한 양상을 보입니다. 마지막은 이제 Lustre 파일 시스템의 내부 구성에 한번 변화를 주면서 진행한 테스트입니다. 앞선 테스트는 24개의 NVMe를 이제 단일 RAID 볼륨으로 구성해서 진행했고 이번 테스트는 이제 같은 하드웨어에서도 구성에 따라 성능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진행해봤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 튜닝에 따라서 예를 들어 이거는 one client의 이제 타겟이 하나인 Lustre 구조이고 여기 이제 two controller에 one controller에 이제 타겟이 하나, 이제 two controller의 타겟인 두 개인 이제 상황의 성능을 비교해 봤을 때 최대 1.5배 성능 향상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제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리된 테스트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시간 관계상 자세히 보여드리지 못해서 조금 아쉽습니다. 저희는 여러 테스트를 통해 알게 된 내용을 바탕으로 차기 이중화 storage 아키텍처로 GFS와 SupremeRAID가 혼합된 하이브리드 구조를 설계해 보았습니다. 보시는 자료는 dual control 기반의 차세대 HA storage 구성도입니다. ExaStor에 SupremeRAID를 탑재해서 이제 이중화된 RAID 볼륨을 제공하고 소프트웨어 RAID의 한계를 극복해 NVM에서 제공하는 최대 성능을 구현합니다. FC 카드를 추가해서 이제 외부 SAN storage와의 호환성도 높일 수 있습니다. 랜덤 읽기 쓰기가 주로 발생하는 이제 작은 파일은 SupremeRAID와 NVMe 그룹으로 구성된 1tier 볼륨에 저장하고, 순차 읽기 쓰기가 빈번한 대용량 파일은 이제 GFS와 SAN storage로 연결된 SAN storage로 구성된 2tier 볼륨에 저장하면 storage의 활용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입출력 패턴 특성에 따른 고성능 storage 기술 구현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물론 이제 SupremeRAID가 아직 자체적인 이중화 기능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는 이번 OCD 행사를 위해서 이제 SupremeRAID를 제어할 수 있는 resource agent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고, 이제 해당 resource를 사용해서 SupremeRAID를 활용한 Pacemaker 기반의 고성능 storage 이중화를 구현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구현한 환경에서 I/O 도중에 장애가 발생했을 때 서비스가 이전되는 과정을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좌측에 보이는 설정은 이제 앞서 보여드린 ExaStor의 resource agent 구성이고, 여기에 추가로 Grade resource agent가 우리가 개발한 Grade resource agent가 탑재되고 GFS가 이제 빠진 상황입니다. 이제 관리 resource agent는 resource들은 active standby 서비스로 이제 동작하고 있고, 나머지 서비스 resource는 active active 상태로 양쪽 컨트롤러에 나눠서 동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제 RAID 볼륨에 문제가 생겼다고 가정하고 failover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failover 수행하면 이제 아까 볼륨에 문제가 있다고 했죠. Failover 수행 시 resource 정책상 이제 low와 middle layer만 controller B로 이전돼야 되는 상황이고, 나머지 이제 관리 resource는 controller A에 그대로 유지가 되고, upper layer resource 같은 경우에도 지금 controller A, B에 나눠서 잘 쓰고 있는 것을 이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failover가 되면서 당연히 I/O는 서비스는 잠깐 중단되겠죠. 그래서 오른쪽 위에 그래프가 이제 InfiniBand 대역폭을 이제 보여주는 이제 그래프인데, 이 대역폭의 그래프의 상태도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컨트롤러 B에서 종료가 돼서, 아니 컨트롤러 A에서 종료가 돼서 컨트롤러 B로 failover 되는 과정을 이제 보고 계시고요. 동시에 이제 잠깐 I/O는 중단되고 곧 이제 복귀가 됩니다. 네, 여기는 조금 건너뛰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네, 좀 지나면 잠시만요. 지금 보시면 failover가 전부 다 컨트롤러 B로 이전되는 것을 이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지나면 중단됐던 I/O 요청이 다시 컨트롤러 B에서 처음에는 한 6기가씩 나눠 쓰고 있었는데 컨트롤러 B에서 10GB per second의 성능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작업이 failover 작업이고요. 추가로 이제 failback 작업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렇죠. Failback은 컨트롤러 이제 failover가 돼서 컨트롤러 B에 이제 위치한 resource들이 다시 원래 위치로 복귀하는 작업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지금 failover가 돼가지고 컨트롤러 B에 있던 resource의 에이전트가 컨트롤러의 A에 넘어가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고, 동시에 나머지 resource는 영향이 없는지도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I/O 성능 그래프도 지금 컨트롤러 B에서만 발생하고 있는데 이게 다시 컨트롤러 A, B에 이제 균등하게 구분되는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컨트롤러 B에 있는 resource가 이제 중단되고 있고요. Failback을 수행하고 있고요. 네, 지금 컨트롤러 B의 I/O가 이제 잠깐 대기 상태로 변환되고 있습니다. 동시에 컨트롤러 A에 있는 컨트롤러 B에서 컨트롤러 A로 failback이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 I/O 요청이 다시 컨트롤러 A와 컨트롤러 B로 6기가 정도로 다시 서로 6기가 정도 복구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시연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자료입니다. 저희 개발진들이 개발 과정에서 얻은 노하우나 이슈를 기술 블로그에 이제 열심히 올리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주시면 좋겠고, 시간 관계상 질의응답은 생략했는데 이제 금일 행사 종료까지 부스에 있으니 오셔서 편하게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발표자 김태훈이었습니다.